자, 리플 홀더분들은 이 크립토불 이 사람 무조건 거르시면 돼요. 엑스알피가 사백칠십 달러 같은 이상한 소리를 하고 있고요. 시가총액이라는 개념도 이해 못하는데 어떻게 인플루언서를 하고 있는지 궁금하긴 해요. 엑스알피가 사백칠십 달러에 도달하게 되면 시가총액이 이백오십조 달러인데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금의 시가총액이 십삼조 달러입니다. 금보다 이십 배 많은 시가총액을 엑스알피가 가진다는 게 말이 안 되죠. 그만큼의 돈이 없어요, 지구에는. 오늘 영상에서는 리플의 현실적인 목표가를 제가 알려드릴 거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반갑습니다. 코파고티비의 애널리스트 하석진입니다. 지금 보시는 기사는 리플의 상승 관점 분석드리고요. 읽어드릴게요. 리플의 회복세에 주목하고 영 점 육삼 달러 저항 돌파 시 영 점 육오 달러를 테스트할 것으로 내다보았다. 그러나 곰세력이 다시 장악력을 되찾는다면 영 점 오구 달러까지 하락하고 지지선은 영 점 오팔 달러로 아래로 내려갈 가능성을 제기했다. 그리고 다크 디펜더라는 사람은 리플이 이틀 연속 영 점 육 달러를 기본 지지선으로 유지한다면 상승세를 기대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고요. 크립토불은 리플의 강세를 확신했는데요. 리플의 과거 강세 돌파 시세 차트를 기준으로 보았을 때 리플이 사 점 이 달러와 칠 점 이 달러를 돌파한 뒤 최대 사만 칠천 퍼센트 상승한 사백칠십 달러까지도 도달할 수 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리플이 이십칠 달러에 손쉽게 도달할 수 있다고 과거에도 말했고요. 강세 전망을 여러 차례 제기했습니다. 그러나 가상자산 전문 뉴스 플랫폼인 크립토포테이토는 리플이 사백칠십 달러에 도달한다면 리플의 시가총액이 약 이백오십조 달러로 급등해야 한다고 언급하면서 사백칠십 달러에 도달할 확률은 낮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그 근거로 이십일 년 강세장 당시에 비트코인이 역대 최고가를 경신했을 때 암호화폐 업계 전체 시가총액이 삼조 달러밖에 안 된다는 점을 언급했어요. 자, 분석의 결론은 리플이 사백칠십 달러를 가면 시가총액은 이백오십조 달러까지 올라가는데 이십일 년 비트코인 최고점 당시에 전체 시가총액이 삼조 달러밖에 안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소리죠. 그리고 현재 전 세계에서 시가총액이 가장 높은 금이 십삼조 달러의 시가총액을 가지고 있는데 리플이 이백오십조 달러의 시가총액까지 가는 게 애초에 이상한 이야기죠.
이런 사람이 도대체 어떻게 인플루언서라고 나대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걸 그대로 믿으셔도 절대 안 되고요. 당연히 믿는 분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업비트에서 비트코인 차트 한번 보시면 비트코인은 고점에서 여전히 잘 횡보하고 있고요. 바이낸스가 악재가 나왔는데도 안 내려가는 이유는 장 상황이 너무 좋고 법정화폐 유에스디가 최근에 그만큼 약세라는 거예요. 비트코인을 팔고 법정화폐를 사기에는 너무 달러가 지금 불안하다는 건데, 비트코인은 결국 기간 조정을 보여주고 있고 상승 전에 한번 크게 어느 정도는 조정을 줬다가 출발하는 이런 형태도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알트코인 중에 엑시 인피니티 한번 보시면 최근에 반등을 잘 보여주고 있죠. 문자로 제가 브리핑 보내드렸던 코인인데요. 브리핑 보여드릴게요. 자, 십일월 이십이일 업비트 네 시간 봉이고요. 엑시 인피니티 브리핑입니다. 엑시는 최저점을 찍고 반등을 해주고 있는데요. 이전에 지지 구간이었던 여기 박스권 부분에 다시 이렇게 지지를 받아주면서 지지대로 작용해서 다시 올라가 줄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도 안정적인 상태이기 때문에 파동이론상 삼 파동도 이렇게 출발이 가능하므로 칠천사백오십 원에서 매수를 했고요. 매도 브리핑은 따로 문자로 보내드린다고 했어요. 자, 결론은 칠천사백오십 원에 매수해서 현재 아까 구천육백 원 이 정도였죠. 크게 수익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차트 진짜 잘 보죠. 매매는 이렇게 전문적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이런 수익 보는 브리핑, 매수 그리고 매도까지 제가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모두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브리핑 아직도 못 받아보셨다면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에 문자로 숫자 일, 숫자 일만 보내주시면 연락드려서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괜히 무료로 해드리는 건 아니에요. 제 꿈이 나중에 코인 투자 회사를 설립하는 건데 꿈을 이루기 위해서 필요한 경험이라고 생각을 하고 하락장에 피해입으신 분들을 위해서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제대로 된 정보는 주지도 않으면서 어그로만 끌어대는 그런 양아치 채널들이랑은 급이 다른 퀄리티로 영상을 제작하고 있잖아요. 문자 받아보시면 아시겠지만 매번 다른 유튜버들은 보지 못하는 관점에서 브리핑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진짜로 코인시장 칠 년 경력을 바탕으로 한 사건을 보더라도 이와 비슷한 사건이 이전에 있었는지, 그때는 이후에 어떻게 됐는지, 이 뉴스는 중요한 뉴스인지 아닌지까지 뉴스 하나를 보고 두세 수를 앞서 나가서 분석을 하고 결론까지 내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니까 편하게 숫자 일이라고 위에 보이는 번호에 보내주시면 돼요. 자, 지금 보시는 기사는 바이낸스 제재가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는 소식인데요. 기사 읽어드릴게요. 미국 씨에프티씨 위원이 암호화폐 거래소에 대한 공격적 규제, 바이낸스 제재는 시작에 불과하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자, 미국 상품 선물거래위원회 씨에프티씨죠. 이 위원인 크리스티 골드스미스 로메로는 성명을 통해서 바이낸스 제재는 공격적 규제의 시작이다. 미국 고객 대상 서비스 제공은 권리가 아니라 특권이고 씨에프티씨는 거래법을 위반하는 암호화폐 거래소를 공격적으로 추적할 계획이며 케이와이씨 규정을 우회하는 모든 행위에 대해서 어떠한 관용도 베풀지 않을 것이다 라고 경고했습니다. 캐롤라인 팜 씨에프티씨 위원도 최근 성명에서 씨에프티씨의 조사 범위에는 국경이 없다. 미국 외 기업에 대한 추적을 멈추지 않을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무섭죠. 기사의 결론은 씨에프티씨 위원이 규정은 무조건 지켜야 되고 바이낸스 사태는 이제 시작이다. 앞으로 많은 거래소들이 규제를 당할 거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에스이씨가 리플에게 패소당한 뒤에 사실상 코인 시장에 대한 권한을 조금씩 잃어가고 있어요. 에스이씨는 암호화폐가 증권보다는 상품의 성격이 강하다는 인식이 넓혀지면서 씨에프티씨도 이제 직접적으로 관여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바이낸스 사태도 법무부와 씨에프티씨가 합의를 본 거죠. 이 둘이. 앞으로는 에스이씨보다도 씨에프티씨를 더 자주 들을 수 있겠고요. 하지만 이티에프 자체는 에스이씨의 영역이기 때문에 두 기관의 행동들 모두 주의 깊게 체크해야겠습니다. 자, 이렇게 기사 하나를 보더라도 중요 내용을 짚어드리고 제가 향후 시나리오까지 읊어드리고 있는데요. 최신 뉴스, 특이사항이 생길 때마다 제가 문자로 실시간 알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일 문자로 보내주시면 연락드려서 도움 드릴 테니까요. 알트코인 브리핑, 최신 뉴스, 비트코인 차트 분석까지 매매에 도움되는 정보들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